이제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표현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시간이 굉장히 짧고 강렬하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이 노래 파트도 멤버들과 나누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이 카메라에 잡히는 시간은 길어도 한 8초에서 뭐 10초 정도인데, 그만큼 이 곡에 대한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좀 굉장히 과격하게 표현했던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무대를 하면서는 이제 아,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이게 보이는구나. 그래서 약간 아이돌 활동할 때는 메이크업이나 헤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강하게 표현을 하는 부분도 많고, 마찬가지로 무대에서의 연기 자체도 좀 굉장히 강렬하게 조금 더 임팩트를 남길 수 있도록 했었던 것 같은데, 연기로서는 사실 어떤 캐릭터를 표현하는 거고 그 캐릭터가 평상시에 녹아들어 있는 그런 사람을 표현하는 거다이다 보니까 물론 당연히 그 감정이 과격해지는 순간들도 있겠지만 평상시에 그렇게까지 항상 강렬하게 되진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힘을 뺀다라고 표현하는 연기를 하는 게 굉장히 처음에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